아멘. 어, 오늘 본문은 표면적으로 보면 헌금에 관한 말씀으로 보입니다. 어, 그래서 부자가 자신이 가진 것 중에 일부를 하나님께 드린 것과 가난한 과부가 자신이 가진 모든 것 두 렙돈을 하나님께 드린 것을 이제 비교하면서 우리도 하나님께 남김없이 드립시다 라고 이렇게 적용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게 이제 표면적으로는 틀려 보이지 않는데 본문의 앞뒤의 내용을 우리가 살펴보면 그러한 내용보다 더 깊은 이야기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좀 못된 목사 같으면요, 여러분들을 헌금으로 협박할 겁니다. <laughs> 더 하십시오. 그 정도로 될 줄 압니까, 여러분? 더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하나님께서 감동하시지요. 제가 아마 그렇게 설교했을 것 같은데 저의 신앙 양심은 예, 그런 말을 하지 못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 이 렙돈이라는 것은 그 이스라엘 당시에 어, 성인 한 명의 하루 품삯인 데나리온이라는 단위가 있는데 그 데나리온의 백이십팔분의 일에 해당하는 금액이라고 합니다. 아주 적죠. 그런데 성전에 드릴 수 있는 그 가장 적은 액수의 단위가 두 렙돈이라고 합니다. 이 한 렙돈은 드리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과부는 자신이 가진 것 전부 성전에 드릴 수 있는 최소 단위의 헌금을 하나님께 드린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모습을 보시며 하나님께서 저 과부의 헌금을 기뻐 받으셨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내용을 온전히 이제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앞에 있는 내용들을 우리가 참고해야 되는데요. 누가복음 이십 장으로 넘어가서 이십 장 사십이 절 말씀부터를 한번 보겠습니다. 사십이 절 시편에 다윗이 친히 말하였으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등상으로 삼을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그런즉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으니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시편 백십 편의 말씀을 인용한 내용인데요. 시편 백십 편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들로 네 발판이 되게 하시기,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이게 이제 옛날 개역 성경, 지금 우리는 개역 개정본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개역 개정으로 넘어오면서 발등상이라는 단어가 너의 발판이라고 이렇게, 어, 재번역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재번역할 것 같으면 이 누가복음에 있는 내용도 발등상이 아니라 발판으로 이렇게 해주셨으면 참 좋을 뻔했지만 이 부분은 번역이 되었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하지만 같은 내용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말씀하시는 것은 예수님께서 다윗의 후손으로 오셨는데 이 다윗의 후손이 어떤 일을 위해 오셨냐면 다윗의 예전 왕국의 영광을 다시 찾게 할 능력으로 오신 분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만약 그 일만을 위해서 왔으면 다윗이 일컬어 이야기하기를, 그 자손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를 내 자손이라고 칭하면서 자기와 평등되거나 아래로 보고 말할 것인데 자신의 자손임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나의 주라고 칭합니다. 내가 섬긴 분, 나의 위에 있는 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 예수님 그리스도께서 오심은 다윗의 단순한 다윗 왕국의 재건이라는 의미가 아니고 그것보다 훨씬 더 큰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이다라는 의미를 그 안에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이는 하나님의 권세와 권위와 동등한 권위를 가지신 분으로 오시는 분이라고 형상화되어 있는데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당시의 유대인들이 바랬던 우리나라가 조금 더 부흥하는 것을 넘어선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 권위를 가지신 그리스도가 오셔서 하려고 하시는 일은 무엇인가? 그 권세는, 그 권위는 참으로 어떠한 것인가를 우리는 살펴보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오늘 본문의 내용, 과부의 두 렙돈의 의미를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권세, 권위라고 하면 어떤 것을 생각합니까? 힘 있는 것을 이야기하죠. 영향력을 이야기하고 일반적으로 세상 사람들을 보았을 때도 부러워하거나 그 앞에 굴복할 수 있을 만한 것을 권세와 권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요, 그게 틀렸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밝히 말씀하시는데 어, 이어지는 말씀에 그 사십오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모든 백성이 들을 때에 예수께서 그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원하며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좋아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영광과 권세가 어떤 것인가라고 했을 때 이 서기관들이 추구하고 있었던 것, 긴 옷을, 소매가 긴 옷을 입고 시장에 다니면서 사람들에게 문안을 예, 받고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차지하는 것. 사람들은 이러한 역할을 누구에게 맡깁니까? 권세를 가진 사람, 권위를 가진 사람, 자기들이 보았을 때에 예, 설득력이 있고 능력이 있어 보이는 사람들에게 이런 위치와 행동들을 인정해 줍니다. 그런 이 서기관들의 행위는요, 겉으로 볼 때 좀 부정적인 의미를 가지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잘못됐다, 교만하다고 할 수 있지만 세상적인 차원에서 보면 이들은 사람들이 보았을 때에 아, 그럴 법하다, 그만하게 살았다, 그 정도의 대우는 받을 사람은 아닌가라는 인정받는 사람들을 뜻합니다.
이것을 정확하게 구분하셔야 됩니다. 사람들이 생각할 때의 권세와 권위, 능력들은 그러한 방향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그들을 삼가라. 여기서 삼가라는 것은 그 무엇으로부터 마음을 돌리라라는 뜻이거든요. 너희들이 보았을 땐 저 서기관들이 하는 행위나 저 서기관들이 받는 대우들이 부러워 보일 수 있고, 너희 마음도 우리도 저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그 마음으로부터 너희들의 마음을 돌이켜라 라는 뜻입니다. 그게 맞는 것이 아니다. 그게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다. 나는, 그리스도는 그 일을 위해서 온 것이 아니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과부의 두 렙돈이 등장하는 이유는 자기가 가진 생활비 전부를 넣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단순한 교훈으로 받으려고 하면 또 똑같이 모양은 다르지만 앞서 이야기했던 이 서기관들의 행위를 보며 사람들이 칭찬하는 것과 똑같은 내용에 머무를 수밖에 없습니다. 저 과부를 보니까 가난한 중에 가진 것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린 것 보니까 참 믿음 대단하다. 이 정도에 그쳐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남김없는 헌신입니다. 이것은 재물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고요. 앞에 두 이야기, 그러니까 그리스도와 다윗의 자손, 그리고 자기 치장의 도구로서 신앙을 전락시켰던 서기관들의 의미를 적용시켜서 생각해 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셨는데, 그렇기 때문에 다윗의 나라만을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성자의 영광을 드러내시기 위해서 그렇게 오셨습니다. 또한 서기관들에 관한 말씀을 하시면서도 신앙이 자신을 드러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신앙의 주체가 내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계획하고 내가 원하는 것, 내가 가진 것으로 드리는 것이 신앙이 아니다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예컨대 우리가 신앙 간증을 한다고 했을 때 어떻게 어려웠던 일이 있었는데 이 일이 해결되었습니다. 신앙생활을 잘 했다 했더니, 또 어떤 사람은 이렇게 기도했더니 병이 나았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작정 기도를 또한 작정 헌금을 어떻게 했더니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라고 우리는 간증을 많이 하고 그런 간증에 대해서 귀를 많이 기울입니다. 그리고 나도 그와 같은 방법으로 신앙생활을 해보아야겠다고 다짐을 합니다. 그러나요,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회전하는 그림자는 뭐 어떤 것이냐면 해가 동쪽에서 뜨면 그림자는 서쪽으로 이렇게 길게 드리워지죠. 그리고 정오에 가까워질수록 이, 이 그림자가 돌아갑니다. 예, 북쪽을 가리키게 됩니다. 이게 회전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서쪽으로 저물 때에 이 그림자는 동쪽으로 이렇게 돌아가게 되죠. 그래서 자연 법칙이나 이 외부적인 조건에 의해서 영향받으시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달리 표현해서 하나님의 영광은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내가 소유하고 있는 것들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더 영광스럽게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영광도 예수님의 그리스도 사역을 감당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높여주시는 그 영광 또한 그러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게 만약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그러한 영광이었다면, 내가 가진 것으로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할 수 있는 것이었다면 예수님은 오실 필요가 없었겠죠. 율법을 조금 더 강화하셨을 겁니다. 십일조 그 정도로는 안 된다. 십의 오조, 십의 칠조, 팔조, 과부와 같이 십의 십조를 다 내놔라. 그렇게 하셨겠지요. 마태복음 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시험 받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들을 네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하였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예배하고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세상에 있는 영광을 너에게 다 주겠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그게 영광이 아니다. 영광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죠. 메시아 사역의 중요한 핵심은 권력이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의 신앙의 목적도 힘을 가지는 게 아닙니다. 우리 신앙의 목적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세력에 속하여서 그 힘을 공유하거나 사유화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작은 집단에서도 서열을 정하고 순위 경쟁을 합니다. 자기 목소리가 먹혀들어야 되고 자기 주장이 관철되어야 됩니다. 그게 사람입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식으로 말씀드리자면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원하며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좋아하는 이런 모습이 사람의 죄된 모습, 예수님의 생명으로 해결하려고 하시는 죄의 모습입니다. 교회의 정체성과 목적은 성공과 권력, 성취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과 기도하는 일입니다. 예배와 기도는 모든 핵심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을 하나님께 요청하는 것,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을 우리가 정하지 않는다는 것. 누가복음 십팔 장으로 조금 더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십팔 장 구 절 말씀부터 보시면요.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를 보겠습니다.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지, 아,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기도는 자기 증명의 도구가 아닙니다. 그리고 신앙은 자아실현의 방편도 아니고 예배는 자아도취의 장도 결코 아닙니다. 그러한 신앙생활을 하는 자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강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이 왜 강도입니까? 바리새인과 서기관이 왜 강도입니까? 그들은 착하게 살았고 열심히 살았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자기 것을 베풀며 살았는데요. 왜 그들이 강도일까요? 이유는 이렇습니다. 종교개혁자들이 그, 그들의 사상을 대표할 수 있는 솔라가 붙는, 오직이 붙는 그 법칙들이 있는데요. 다섯 가지 법칙입니다. 오직 성경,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이것이 어, 종교개혁자들의 오 대 원칙입니다. 각자 조금씩 다른 신학의 방향 그리고 성경 해석의 그러한 문제들이 있었지만 이 다섯 가지만은 결코 예, 나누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오직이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중요도를 할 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렇게 매길 수 없는 이 다섯 가지 모두가 맨 위에 있는 그런 중요한 일이다라고 해서 오직을 붙였는데요. 그런데 이 마지막에 있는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부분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문장의 내용과는 조금 다릅니다. 그것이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보통 생각할 때 하나님께만 영광이라고 하면 어떤 생각합니까? 다른 대상이 아니라 다른 인물이나 다른 단체나 뭐, 뭐 어떤 다른 대상이 아니라 다른 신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만 내가 영광을 돌리겠습니다라고 하는 굉장히 모범적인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게 틀렸다는 것은 아닌데요. 그 안에 있는 알맹이가 빠져 있으면 그 답은 틀린 겁니다. 왜냐하면 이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것은 어떤 뜻이냐면 오직 영광은 하나님께만 있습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 내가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라는 뜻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예물을 드린다고 했을 때 그 예물은 어떤 것이어야 되는가? 그 신앙인의 자기 증명은 어떤 것이어야 되는가? 그것이 타인을 돕고 나를 채찍질하고 조금 더 열심을 내고 희생하는 것, 심지어는 고린도전서 말씀으로 비유하면 내 생명을 다른 사람을 위해 불사르기까지 내어준다 할지라도 그것이 내가 가진 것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잘못됐다는 겁니다. 영광은 누구에게만 있습니까? 오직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어떻게 합니까? 믿음 없는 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내가 가진 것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고 생각합니다. 나의 행위, 나의 노력, 나의 저 세리와도 다른 훌륭한 삶들, 내 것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다고 생각하니 이것 하나님 영광스러운 것 아닙니까? 라고 하니 하나님의 영광을 도둑질해 가는 것이지요. 그러면 하나님은 무엇을 영광으로 받으시는가? 영광이 하나님께만 있는데 우리가 가진 것 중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은 무엇입니까? 믿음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거듭남의 생명이지요. 그 생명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알아보는 것이지요. 나의 죄의 문제, 내 생명으로도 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을진데 예수 그리스도의 고귀한 생명으로, 그 피로, 그 몸으로 우리를 살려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것이지요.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우리에게 무엇을 찾는다 하십니까? 믿음을 보겠느냐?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너희에게 주신 것을 보겠느냐? 과부가 하나님 앞에 나와 드린 것이 무엇입니까? 자기 자신이었습니다. 당장 끼니를 해결하여 나의 생명을 유지할 수 있게 하는 이 두 렙돈, 보잘것없는 돈을 하나님께 드림은 내 전재산을 바친 것보다 더 중요한 나를 하나님께 드린 겁니다. 교회의 가장 중요한 일이 예배와 기도로 나타나는데 그 본질은 하나님께서 예배와 기도의 주인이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떤 예배가 바른 예배인가? 우리 새순교회가 드려야 되는 예배가 어떤 예배가 바른 예배인가? 내가 오늘 드린 예배가 어떤 예배였는가라고 우리가 되돌아볼 때에, 뭐 이상하지만 평가한다고 생각해 보았을 때에 우리는 어떤 이미지를 떠올립니까? 아, 뜨거우면 좋겠습니다. 뜨거우면 좋겠고 중간중간에 환상도 좀 보였으면 좋겠고, 이른바 말씀의 은혜를 받아서 감격해서 이 뛰는 가슴을 주체할 수 없을 정도가 되었으면 좋겠고, 예배 드리고 나가는 우리의 얼굴이 밝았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물론 그러한 것들도 있겠지요. 그러나 찬양이 뜨겁지 않아도, 말씀이 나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지 못해도, 예배 드리고 나오는 우리의 얼굴이 예배 자리로 나올 때의 얼굴과 다름없이 돌아간다 할지라도 그 예배가 하나님 중심이었으면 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했던, 예배했던 세리는 어떠했습니까? 감히 고개를 들지도 못하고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저 구석으로 갔습니다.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그 세리가 돌아갈 때 어떤 심령으로 돌아갔겠습니까? 아, 나는 하나님 앞에 회개 기도를 했으니까 할 바를 다 했어 라고 돌아갔겠습니까? 나의 지난 날들이 다 용서받았으니 나는 이제 죄책감 없이 돌아갈 수 있어, 그렇게 했겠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갈구하는 마음, 가난한 심령으로 상한 마음을 그대로 안고 자기의 삶의 터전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를 어떻게 했다고요? 하나님께서 받으셨습니다.
물론 죄사함을 받은 성도들은 죄를 멀리하고 거룩함을 쫓아야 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러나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나의 영광을 추구하느냐, 하나님께만 영광이 있느냐를 구분하고 그것을 고백하느냐의 문제입니다. 우리 자신이 지금 어떠한 상황에 있건 어떠한 수준에 있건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와 하나님 앞에 예배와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는 일이 무엇인지 알아가면 됩니다. 내가 만난 하나님께서 죄인을 용서해 주시고 영혼이 병, 병들어 있는 자를 고쳐주시고 가난한 자를 멸시하지 않으시고 연약한 자를 보살펴 주시는 분임을 믿으면 알면 됩니다. 과부의 두 렙돈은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과부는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린 것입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은 나를 드리지 않았습니다. 내가 가진 것 중에 일부를 드렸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을 우리에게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주님께 내가 가진 것 중에 일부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는 의무를 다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내가 이것을 드렸으니 하나님은 무엇을 주시렵니까? 라고 따지고 드는 것을 기독으로 생각하는, 그렇게 착각하는 사람들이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예배와 기도를 통해 만나는 우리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세리를 안아주시고 과부를 기뻐하시는 분입니다. 구약 성경 스바냐 삼 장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스바냐 삼 장 십사 절 말씀부터 구약 천삼백팔 페이지에 있습니다. 구약 천삼백팔 페이지 스바냐 삼 장 십사 절 말씀부터 십칠 절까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 딸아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가 네 형벌을 제거하였고 네 원수를 쫓아냈으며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네 가운데 계시니 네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날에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시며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실패한 이스라엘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성공한 이스라엘이 아닙니다. 불순종의 자리에 머물 수밖에 없는 자신을 발견하여 좌절한 그 백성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당연히 슬퍼하여야 되고 두려워하여야 되는 그 이스라엘을 향하여, 그 손을 늘어뜨리고 좌절함 가운데 있어야 될 그 이스라엘을 향하여 주시는 말씀입니다. 너의 하나님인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다 드리지 못했음으로 인하여 안타까울 때가 있습니다. 나의 인생의 성과가 이 정도밖에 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또한 성도들 앞에 부끄러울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나의 믿음은 왜 아직 여기에 머물러 있나 한탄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서로 반가워하며 사랑하는 성도들을 만나기 때문에 웃으며 이 자리에 나왔지만 우리 심령 한가운데 그 깊숙이 어딘가에는 팔을 늘어뜨리고 실망하고 좌절한 우리의 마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속인 부분, 감추인 부분은 있을 수는 있지만 하나님은 저의 그 깊숙한 부분까지 꿰뚫어 보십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지적하시거나 꾸짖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그렇게 연약한 자들임을 아십니다. 우리가 무익한 존재들임을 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가운데에, 우리 안에 거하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다. 누구도 우리를 구원할 수 없을 것 같은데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으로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다. 그리고 그 영광을 우리에게 덧입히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영광으로 인하여 우리를 영광스럽게 받아주시는 분이다. 하나님 앞에 나아감이 부끄럽지 않은 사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것이, 것이 없어도 두려움이 없는 사람, 내가 먼저 하나님께 사랑을 드리지 못했어도 이미 그 사랑을 누리게 된 사람, 그들이 바로 우리이고 세리이고 과부입니다. 사랑하는 새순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심령에는 여전히 십자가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던 자기 십자가를 지라 하셨던 그 말씀과 같이 우리 마음 안에 있는 신앙 양심은 여전히 우리 어깨 위에 십자가가 지워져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상처 입은 심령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병자와 같이 연약한 자의 모습으로 이 자리까지 나아왔는데요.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 우리를 만나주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우리로 인해 또한 기뻐하시는 하나님, 그 기쁨을 주체하지 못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자신을 우리에게 주신 것처럼 우리를 하나님께 드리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자신을 드리기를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감사함으로 드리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스러워하시고 기뻐하시는 모습을 예배를 통해 경험하고 또한 삶에서 그 능력을 품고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새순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